우와. 우와. 진짜 엄청 크다. <laughs> 뭐야?
다니는?
고기가 많이 보인다.
우와.
야. 오, 야, 잘 먹는다, 잘 먹는다, 잘 먹는다.
고기 위에 올라간다.
오, 맞아. 꽃게 올라간다.
망둥어가 붙었어.
꽃게 힘세, 힘세.
자, 여기 오늘 온 데는 어디지?
오늘 아쿠아 가든?
아쿠아가든.
애들 물고기 보는데. 이거 원래 이거 소세지. 엄마가 블루베리 파이 살게, 블루베리.
우리가 오픈 시간에 맞춰서 왔는데도 사람이 많네?
어, 그러네. 우와, 가오리, 가오리.
가오리, 가오리.
가오리, 들아, 가오리 봤어?
가오리 엄청 크지? 만질 순 없지. 우와. 우와. 진짜 엄청 크다. 어? 물고기가 엄청 크지, 이거? 예뻐? 저번에 우리가 왔는데 사람 너무 많아서 그냥 왔잖아.
그치, 그치.
애들이 실망했잖아.
그냥 갔지.
물고기 보고 싶었는데.
사람 너무 많았어.
고기 봐봐.
어, 큰 물고기 엄청 크지?
얘 봐봐. 얘 뭐 화가 났나? 너 화났니?
고기가 나와고 싶어.
물고기랑 나가고 싶다고?
아니요, 물고기가 나와고 싶어.
아, 물고기가 나오고 싶어 하고 있어?
집에 있은 거야?
블루베리 있다.
아이고, 둘이 잘 먹고 있어요?
네, 들이 좋아하는 블루베리 먹고 있어요.
어, 그래.
다니도 블루베리?
자, 요건가요? 아, 블루베리, 블루베리 이거 봐봐. 블루베리 빨리요. 아, 한 입, 한 입. <laughs> 왜 안 먹어? 아빠 주는 거.
다니는?
뭐야?
다나, 그거 메롱하면 안 돼. 들이가 맘마 줄까?
엄마랑 둘이가 물고기 보고 있어.
아빠 들이 맘마 주고 싶대요. 아빠 물고기 맘마 사주세요 해.
물고기!
이 물고기는 자는 거 같은데 아무리 봐도.
쉬고 있대.
쉬고 있는 거야.
무서워.
무서워?
물고기가 무서워.
물고기가 무서워해? 어? 무서워? <laughs>
많이 샀어.
많이 샀어 아빠가?
어, 많아, 많아, 맞아.
어, 여기 금붕어다. 들아, 여기 모기 주자.
어이구, 다니.
어, 다니 조심히 올라간다.
아, 금붕어다. 먹이 줄 거예요? 아, 이렇게 먹이를 조금 요만큼만 해, 일단.
우와.
오, 물고기가 많이 모인다, 많이 모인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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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물고기가 많이 모인다.
우와.
야. <laughs> 또 하고 싶대, 또 하고 싶대.
한 번 마지막이야, 이제. 어, 맞아.
아, 맞아, 맞아.
그거 하고 들이야.
다음에.
주세요.
어이구, 좋세요.
<laughs> 우와, 물고기.
오, 너희들 맛있어?
주세요. 우와, 떨었어.
아, 털었어, 털었어,
한 번 더.
한 번 더? 알았어. 주세요.
오!
주세요.
화끈하게 줬어, 줬어, 줬어.
줬어? 우와.
와.
거북이에요.
많이.
아니, 우선 이렇게 거북이가 많이 못 먹어.
애들이 지금 밥 먹고 싶어서 밥 달래요.
같이 잡고 먹어라. 다니도 먹어라. 어머머머, 얘 목 든 것 봐, 목 든 것 봐.
오, 잘 먹는다, 잘 먹는다, 잘 먹는다. 오, 잘 먹는다. 밥 먹으러 많이 왔다, 야.
그래.
우리 다니가 밥 줬지? 되게 예쁘게 생겼지?
나오세요.
아이고.
그치.
와, 많이 모인다, 많이 모인다, 많이 모여.
주세요. 주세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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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얘들아. 줬어요. 오, 애들 봐.
들아, 너무 세게 줬어.
우와.
우와.
저 누군가요? 유들인가요?
그치. 봉투는 넣으면 안 돼.
<laughs> 되게 열정적으로 주네.
엄청 많이 몰렸다, 들아. 오.
손.
저렇게 잡고, 저렇게.
와.
많이 먹어라.
됐다, 자.
많이 먹어요.
<laughs>
물고기가 온다. 우와.
온다.
우와. 우와.
온다. 아, 물고기 온다. 다니 손에 붙으러 왔나요? 왔다.
우와.
<laughs> 놀랐어, 놀랐어, 놀랐어.
<laughs> 깜짝 놀랐어.
몰라요.
아, 물놀이는 여기서 하는 게 아니야. 일로 온다. 이제 물고기들 온다. 엄마 손으로. 오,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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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느낌이 이상해. 아, 어떡해. 엄마 손으로 다 온다.
닥터피쉬한테 빠져가지고 안 가려고 하고 있어요. 이거 봐, 잉어.
이거 무섭대, 아빠.
어?
들이 무섭대.
왜 밥 달라고 그러잖아. 밥 달라고. 밥 줄 거야?
봐.
밥 줄 거예요? 와, 많이 왔다. 얘네 봐봐. <laughs> 입을 크게 벌리네.
너 고마워.
뭐가 고마워. 너가 밥 줬는데. 망둥어가 여기 붙어있어, 어항에.
고기 위에 올라간다.
맞아. 꽃게 올라간다.
망둥어가 붙어있어.
꽃게 힘내.
꽃게 힘세, 힘세.
꽃게 집은 어딨어?
꽃게집 여기 있잖아.
여기.
다니 어디 갔니, 근데?
들아, 다니 어디 갔니?
닥터피쉬한테 갔다. 와, 닥터피쉬, 유들유달.
지금 사람이 너무 많어.